알쓸 유교, 알아두면 쓸모있는 유용한 교육관계 법령. 학생 징계 무엇인가요?
중학생 A는 점심시간에 학교 부근에서 흡연을 하다 적발되었습니다. 다음 날 A 학생이 지각을 하자 담임교사는 A 학생에게 또 흡연을 하다 지각했는지를 물었고 화가 난 A 학생은 교사에게 욕설을 하였습니다. A 학교 학칙은 교권 침해의 경우 학급 교체를 하고 다른 조치와 함께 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학교가 A 학생에게 한 징계는 적법할까요? 현직 교사들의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적법하다고 생각합니다. 담임 교사에게 욕설을 했으니 담임 교사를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학급 교체는 당연히 필요하고 학생의 선도를 위해서 특별교육과 교내 봉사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학칙에도 규정되어 있으니 학교의 징계는 적법하다고 생각합니다.
초중등교육법 제십팔 조 제일 항 내용을 살펴보면 학교의 장은 교육상 필요한 경우에는 법령과 학칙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학생을 징계하거나 그 밖의 방법으로 지도할 수 있다. 다만 의무교육을 받고 있는 학생은 퇴학시킬 수 없다고 나와 있습니다. 초중등교육법 시행령 제삼십일 조를 살펴보면 법 제십팔 조 제일 항 본문의 규정에 의하여 학교의 장은 교육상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에는 학생에 대하여 학교 내의 봉사, 사회봉사, 특별교육 이수, 일 회 십 일 이내, 연간 삼십 일 이내의 출석정지, 퇴학 처분 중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징계를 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어, 그럼 변호사님, 퇴학이 아닌 다른 징계는 어떻게 이의 제기할 수 있을까요?
네, 퇴학이 아닌 다른 징계는 행정심판이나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국공립학교 학생은 징계가 있음을 알게 된 날, 보통은 그 통지서를 받은 날을 의미하는데요. 그 날부터 구십 일 이내에 행정심판위원회에 행정심판을 청구하거나 법원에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